안녕하세요. 알파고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 봉양동 일대에 위치한 매력적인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물은 넓은 부지와 우수한 접근성, 다양한 개발 가능성, 그리고 식품공장 설립에 적합한 인프라를 갖춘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먼저 이 토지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양주 IC와 양주 IC 모두 이용할 수 있어 교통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는 물류 이동이나 사업 운영에 있어 큰 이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총 면적은 약 2328평으로 상당히 넓은 부지를 자랑합니다. 지목은 공장용지, 대지, 임야, 목장용지 등 혼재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 매물은 분할 매도도 가능하오니 필요한 면적만큼 구매할 수 있는 유연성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일반 공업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는 공장 설립이나 산업시설 개발에 매우 적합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 부지는 오폐수관이 이미 인입되어 있어 식품공장 설립에 매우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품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폐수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 환경규제 준수와 운영비용 절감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는 HACCP 인증 취득에도 유리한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양주시의 발전 계획에 따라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곳인데요. 일반 공업지역으로서의 이점과 우수한 교통 접근성, 그리고 식품공장 설립에 적합한 인프라는 이 토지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총 면적 약 2328평, 평당 가격은 약 300만원, 지목은 공장용지, 대지, 임야, 목장용지 등이 혼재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분할 매도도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경기도 양주시 봉양동 일대에 위치한 넓은 부지와 뛰어난 개발 잠재력, 그리고 식품공장 설립에 적합한 인프라를 갖춘 토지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또한 분할 매도가 가능하여 사업 규모에 맞는 맞춤형 구매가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나 상담을 원하시면 알파고 부동산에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